앙리마티스 라이프앤조이. 안녕하세요. 디지털 미술쌤 제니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, 얼마만에 문화생활인지 모르겠어요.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에서 하고 있는 앙리마티스 전시회를 보고 왔어요. 시작한 지 꽤 되었는데 코로나로 고민만 하다가 이제서야 가게 되었답니다. 아이한테도 직접 좋은 전시회를 보여주고 싶었거든요. 전시장 앞에 마티스 관련 굿즈가 있었어요. 드로잉북, 미술용 앞치마, 엽서 공책 등등이 있었거든요. 책갈피를 골랐네요. 그것도 두 개나. 그리고 드로잉북, 영어 공책도 사고 이제부터 공부 열심히 할 건가 봐요. 헤드폰은 대여가 되어서 귀여운 헤드폰을 꼈고요. 옆에 친구는 원래 쓰던 핑크색 헤드폰을 가져왔어요. 그리고 선생님 소리가 잘 들리는지 확인을 해보고 있어요. 제 초상권도 보호해주세요. 이제 전시장에 들어가 볼까요? 마티스의 판화. 마티스 작품의 선은 단순해 보이지만 응축미가 있고 본질적으로 필요한 선만을 그렸어요. 이렇게 그리기가 얼마나 어려운 건지. 단순한데 그 선 안에 모든 것을 표현해낸다는 것 자체가 천재입니다. 침대에서 작업하는 마티스 사진이에요. 아쿠아틴트 기법으로 이렇게 판화를 많이 제작했답니다. 아쿠아틴트는 동판화 기법 중 하나예요. 베르베. 베르베는 예술 전문 잡지예요. 잡지를 구성한 컬러 석판화, 유화 작품, 그리고 유화 작품들에 대한 구성을 살펴볼 수 있는 스케치가 전시되어 있어요. 여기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은 이카루스와 사랑에 빠진 심장인데요. 둘 다 감탄만 하다가 제대로 사진을 못 찍었네요. 그리고 재즈. 재즈는 마티스를 대표하는 컬러 판화 스무 장과 마티스의 글이 합쳐진 아트 북 형식의 작품이에요. 마티스의 cutout. Cutout 기법은 쉽게 말해서 가위로 종이를 잘라 붓 대신 가위로 색종이 오리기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색만으로 형태를 만들어낸 작품들로 유명해요. 마티스 노년의 대표작 푸른 누드랍니다. 쉬워 보이죠? 하지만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대요.
이러한 종이 오리기 기법 덕분에 가위로 붓의 유동성을 재발견한 작가 마티스. 그리고 작품의 색상은 점점 이렇게 선명해지는데요. 이번 작품은 달팽이. 이 작품은 아이들이 정말 쉽게 맞힌대요. 작품을 보면 볼수록 선과 색의 단순함이 주는 아름다움과 기쁨으로 기분이 좋아져요. 이번 전시 메인 이미지 라 제르브 한 다발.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이번 작품명은 수영장, Swimming Pool. 노년에 몸이 아픈 마티스는 물에 뛰어들 수가 없었어요. 그때 호텔에서 방벽을 하얗게 종이로 둘러달라고 하고 작업을 한 작품이랍니다. 전시 마지막에는 마티스 작품을 오마주한 국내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었어요. 키즈 아트 워크샵. 아이들이 educator 선생님 이야기를 들으며 작품을 보고 있네요. 눈망울이 초롱초롱. Color of Matisse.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마티스의 색을 주제로 한 미디어 아트가 벽 한 면을 커다랗게 채우고 있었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한정판 귀한 작품의 원본도 보고 마티스 아저씨의 생각도 읽고 요즘 감성과 트렌드에 딱 맞는 작품들을 아이들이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 궁금하더라고요. 포토존에서 사진 한 컷 찰칵. 마티스 따라해보기 cutout 기법. 전시장 중간에 스탬프와 가위, 종이, 스티커 등이 준비되어 있어서 마티스의 cutout 기법을 체험할 수 있었어요. 페인팅 타임. 작품 관람 후 전시장 입구 근처에 마련된 별도 부스에서 전시와 연계된 수업을 진행했어요. 가위로 cutout도 해보고 one line 드로잉도 해보고요. 마티스 아저씨 얼굴 보고 화난 모습이라니. <laughs> 마티스의 이카루스와 다른 화가들의 작품과 다른 점은 날개가 없다라고 표현해서 깜짝 놀랐어요. 진짜 날개가 없네요. 마티스 작품에서 많이 등장하는 이 모양은 해초 같죠. 그렇지만 미모사라는 식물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래요. cutout 방식의 멋진 에코백도 만들었답니다. 지금까지 디지털 미술쌤 제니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